안녕하세요. 아침을 여는 묵상 고덕 아름다운 교회 박주덕 목사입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발걸음 인도해 주셔서 오늘 아침 하루의 시작을 주와 함께 동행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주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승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본문 말씀 레위기 이십이 장 십 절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일반인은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며 제사장의 객이나 품꾼도 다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그의 돈으로 어떤 사람을 샀으면 그는 그것을 먹을 것이며 그의 집에서 출생한 자도 그렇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의 음식을 먹을 것이며 제사장의 딸이 일반인에게 출가하였으면 거제의 성물을 먹지 못하되 만일 그가 과부가 되든지 이혼을 당하든지 자식이 없이 그의 친정에 돌아와서 젊었을 때와 같으면 그는 그의 아버지 몫의 음식을 먹을 것이나 일반인, 일반인은 먹지 못할 것이니라. 만일 누가 부지 중에 성물을 먹으면 그 성물에 그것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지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을 그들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그들이 성물을 먹으면 그 죄로 인하여 형벌을 받게 할 것이니라. 나는 음식, 그 음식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 중에 거류하는 자가 서원 제물이나 자원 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려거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거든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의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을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는 쓰려니와 서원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지며 너희는 외국인에게서도 이런 것을 받아 너희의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숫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시게 받음이 되도록 드릴지며 너희는 새 내 계명을 지키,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은 레위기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은 첫 번째로는 일반인들이 하나님께 드려진 그 성물을 섭취하는 것에 대한 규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드려진 그 예물로 드려진 것에 대해서는 섭취하지 못하는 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또한 그것이 급하게 필요하다 해서 상황에 따라서 누군가에게 주어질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외도 분명히 존재하기는 합니다. 어떤 예외냐면요. 예외보다는 제사장만이 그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인데, 예외라는 표현보다는 그 제사장에게 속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 즉 십일 절에서는요, 제사장이 돈으로 어떤 사람을 사서 그 제사장의 가정 가운데 속한 사람이라면 그는 제사장과 동일하게 그 음식을 섭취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제사장의 자녀로서 그 가정의 구성원이 된 사람도 그 음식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아무리 제사장의 가족이었다 하더라도 특히 제사장의 딸이 출가를 해서 레위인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시집을 갔다면 이제 더 이상 제사장 그의 아버지로부터 받은 음식물을 섭취하지 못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제사장에게 주어진 그 음식물은 제사장에게 속했지만 딸이 일반인에게 시집을 갔을 때는 더 이상 제사장으로부터 오는 분깃을 받아 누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그 딸이 부득이한 사정으로 돌아와서 더 이상 자신의 인생을 책임질 가족이 아무도 없었을 때, 그때는 다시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와서 그 음식을 먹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께 드려진 성물에 대해서 그것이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그 거룩한 성물이 사용되어지는 것에서도 하나님의 기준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기준을 따라서 우리는 그 성물을 해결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십사 절부터는요, 만일 누군가가 알지 못하는 중에 그 성물을 먹었다면 그 성물의 오분의 일을 더해서 제사장에게 다시 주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나안 땅을 나누면서 그들에게 주어진 분깃은 존재했지만 레위 자손에게 분깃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레위 자손들에게는요, 하나님이 분깃이 되셨고 또 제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와 드렸던 그 성물이 그들의 분깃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 십오 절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성물을 자기 마음대로 소유하지 못하도록 명령을 하셨던 것입니다. 만약 그 명을 어기고 하나님께 드려진 성물을 임의대로 먹게 되면 그것은 죄가 되고 또 하나님께서 그 형벌을 내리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요, 십칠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는 그 짐승에 관한, 제물에 관한 기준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 보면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 중에 거류하는 자가 서원 제물이나 자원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려거든 그 드리는 제물이 흠이 없는 것으로 구별해서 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제물로 드려져서 그 번제단 앞에 태워서 드리는 것들은 어차피 죽게 되는 것들이죠. 그럼 어차피 죽게 되는 그 짐승들에게 있어서 때로는 곧 죽을 것 같은 질병이나 더 이상 상품의 가치가 없는 것들을 하나님께 드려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실용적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흠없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흠없는 것을 드렸을 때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요. 눈먼 것, 상한 것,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 종기 있는 것, 습진 있는 것, 비루 먹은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수 없다라는 것. 뭐가 더하거나 덜한 것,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절대로 하나님께 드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제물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는 거지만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더 온전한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 보면요. 외국인들에게서도 이러한 것들을 받아 너희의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라는 거죠. 결점이 있는 것에 대해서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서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십육 절 보면 또 하나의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드려진 짐승을 섭취하는 것에 대한 문제입니다. 숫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는 거죠. 하나님께 드려질 제물로 태어나는 새끼들. 그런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요, 태어나자마자 제사로 드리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최소한 새끼가 태어났으면 칠 일 정도는, 칠 일은 어미와 함께 있게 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덟째 날이 되어서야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또 이와 같은 기준도 있습니다. 이십팔 절 보면요. 제물을 드리는 데 있어서 소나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라라는 거죠. 이와 같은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에 보면요. 너희는 내 계명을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본인이 어떠한 제사를 기뻐 받으시는지 기준을 명확하게 알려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기준을 따라서 하나님께 나와 예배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떠한 교훈을 주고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요, 온전한 제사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온전한 제사라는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을 순종함으로 드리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순종의 제사라는 말이 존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한 순종의 제사를 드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죠. 또한 그런 순종의 제사를 통해서 온전함을 드리기 위해서는 온전한 제물 또는 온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의 쓸 것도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경우, 또 내가 쓰고 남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보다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드릴 것을 거룩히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드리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순종의 제사를 드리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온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요, 우리 고덕 아름다운 교회가 가정과 교회와 세상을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자유롭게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산을 내려오는 바람과 같이 우리에게 불어온 그 하늘의 이야기, 닫힌 우리 마음 자유케 하던 그 나사렛에서 온 한 목수의 이야기, 나와 같은 이도 복이 있다던 이전엔 한 번도 듣지 못한 이야기, 우리 이마에 맺혀있는 땀들 친절히 쓰다듬던 예수님의 이야기, 메마른 땅 위에 내리는 비처럼 흐르는 내 땀방울로 부는 바람처럼 나를 향하신 그분의 마음, 널 사랑한다 참 귀하다. 메마른 땅 위에 내리는 비처럼 흐르는 내 땀방울로 부는 바람처럼 나를 향하신 그분의 마음, 널 사랑한다 참 귀하다. 나와 같은 이도 복이 있다던 이전엔 한 번도 듣지 못한 이야기, 와서 나의 마음 자유케 하던 그 나사렛에서 온 한 목수의 이야기, 나의 모든 짐 그 어깨에 지고 갈보리 향해 가던 예수님의 이야기.